살기 좋고 쾌적한 우리 마을, 누군가는 이곳을 늘 쓸고 닦기에 가능한 거겠죠? 남몰래 나눔을 실천하고 이웃을 돌보는 마을 가꾸기의 달인, 그동안 미처 돌아보지 못했던 이들의 선행을 샅샅이 파헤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상 좋고 마음씨까지 좋은 행복한 마을 가꾸기의 달인을 소개합니다. 마을 가꾸기의 달인이라 무슨 달인인지 궁금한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글쎄 이곳에서 마을 가꾸기 달인을 뽑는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더불어 나누는 내 집 앞 마을 가꾸기 달인을 찾아라. 올해 벌써 사 년째를 맞았는데요. 시민이 스스로 내 삶의 주변을 가꾸고 이것이 자기 만족에 그치지 않고 내 주변 공동체 함께 나누는 그런 분들이 이제 최종 달인으로 선정이 됩니다.
그렇게 찾아낸 달인은 총 열세 명, 오래된 네 명의 달인이 추가로 선정됐는데요. 그중에서도 가장 궁금한 달인, 아니 내 집 앞마당도 관리가 어려운데 산책로를 가꾸는 달인이 있다니 이분을 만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무등산 군왕봉으로 올라가는 산책로를 사 년째 가꾸고 있는 양건중 달인. 대체 왜 이 힘든 일을 하시는 걸까요? 양건중 달인의 직업은 사실 목수인데요.
육 년 전에는 곧 쓰러질라 했어요. 근데 지금 엄청 좋잖아요, 건강이.
당뇨로 건강이 나빠진 당시 군왕봉으로 운동을 다니던 그의 눈에 띈 건 쓰러진 나무와 쓰레기였습니다. 그저 지나칠 수도 있는 일, 하지만 달인님은 쓰레기를 치우고 꽃을 심기 시작했는데요.
이거 만들고 나서는 이제 쓰레기가 없겠어요.
예, 없죠. 버릴 수가 없죠. 이 깨끗한데, 아, 짐승도 더러워야 거기다. 똥도 싸고 그러지. <laughs> 어, 한번 해드려요.
어?
아, 감사합니다.
네.
달인의 선행은 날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런 곳에 도서관을 만들 생각을 하셨대. 와.
주민들이 가꾸고 있는 이 도시 텃밭에 편히 쉬어갈 수 있는 작은 도서관을 만든 건데요. 목수의 재능을 살려 아들과 함께 손수 책장을 만들고 책까지 기부했습니다.
하도 독서를 못 안 하니까. <laughs> 그리고 저는 이제 또 못 배워서 조금 좀 운이 됐어요. <laughs> 이게 호응을 했던 거죠. 예.
아, 이거 이 도서관 만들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봤으면 좋겠네요.
예, 그러죠.
예.
예.
아, 근데 이거 책 누가 가져가면 어떡해요, 이거.
아, 괜찮아요. 가져가도 또 갖다 주신 분이 계실 거고, 예. 아니, 또 필요 없으면 가져가고, 필요 없는 책은 또 여기다 갖다 주시면 얼마나 좋겠어요. 예.
날개 없는 천사를 여기에서 만났네요. 어쩜 이렇게도 마음이 넓을까요?
사람이 조금 남한테 좋은 일을 한다는 것은 엄청 기분이 좋거든요. 그러면 내가 좋은 일을 함으로써 상대방이 얼마나 좋겠어요. 그걸 느끼면 말도 못하게 좋아요.
그렇게 좋아요?
예.
앞으로 이제 어떻게 됐으면 좋겠다 하시는 바란 점 있으세요?
예, 예. 여러 사람이 내 것 같이 해줬으면 좋겠어요. 공동체로. 모든 길이나 이게 깨끗하게 에, 자기 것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당부드립니다. 우리 아버님 열심히 치우고 계세요.
깨끗한 그날까지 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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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만나볼 달인은 어떤 분일까요? 아파트 단지에서 종종 눈에 띈다는 마을 가꾸기의 달인 그 두 번째 주인공.
그 집 청소 나눔의 달인이 여기 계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예. 아, 여기 이렇게 모여 계신데 제가 알기로 여기 마을 가꾸기 달인이 한 분 계셔가지고 제가 찾아왔거든요. 예. 하지만 제가 사진을 보고 와서 딱 압니다. 우리 선생님 맞으시죠?
예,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아유. 오늘도 어디 이렇게 청소로 나눔을 실천하러 오신 건가요?
예, 여기 저 아파트 소장님께서 예, 사례 발굴을 해주셔가지고 여기 왔습니다.
몸이 불편하거나 정서적 불안으로 인해 어려운 환경에 놓인 이웃들이 생각보다 우리 주변에 많은데요. 이찬호 달인은 그런 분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아, 오늘.
조금 자, 여기 좀 치우세요.
어. 예.
이거 폐지 저기 바구니에다가 좀 담으셔요.
뭐부터, 뭐부터 치우게 되나요? 치울 게 조금 많아 보이거든요.
아, 재활용품하고 쓰레기 버릴 것을 미리서 저 여기 사례자한테 예, 허락을 득한 후에 이렇게 내치우게 됩니다.
사실 아파트 같은 공동주택에서 이런 환경에 놓인 집들은 이웃 간의 갈등을 유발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거주민의 건강도 우려되고 주민들의 피해도 걱정되는 상황. 이럴 때면 늘 이찬호 달인이 해결사로 나섭니다. 정리수납 봉사를 시작한 지 올해로 사 년째 총 육십사 가구의 쾌적한 보금자리를 선물했는데요. 이 뜻깊은 선행에 동참하는 이웃들도 많아졌습니다.
여기 있어요.
와, 보니까 여기서 완전히 생활을 하시는 것 같은데, 아우, 먼저 이렇게나 많아.
사실 집안에 들어서기 전까지는 이 정도로 어려운 환경에 놓여 있으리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요. 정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치워야 할지 엄두도 안 나는 이곳을 정말 내 집 치우듯 정성 들여 일하는 달인님과 봉사자들 정말 존경스러웠습니다.
어머니, 안 돼. 안 돼.
버려야 돼?
예, 싹 버려야 돼. 이런 오픈적이 쓰실라 몰라도 고쳐봤자 또 금방 고장나.
음.
어? 이게 이런 버립시다. 헌 농을 내가 우리가 아니 이보다 좋은 농을 갖다 드릴게.
헌농 나 필요 없어. 아니 좋은 농도 필요 없은 게. 아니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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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필요 없어. 제 선물 없어.
응?
뭔가 이렇게 버리겠다, 유지하겠다, 뭐 이런 것도 실기가 좀 있을 것 같아요. 못 버리게 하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응, 많지. 오히려 아깝잖아요. 쓰시던 물건이니까. 버리기 아깝죠.
음.
근데 저희들은 버렸으면 좋겠는데 이제 쓰신 분들은 소중하잖아요.
음.
무엇이든지 안 버리려고 하시죠.
음, 아니 그럴 때는 좀 어떻게 하세요?
이게 이제 거기에서 이제 설득을 시키죠.
음.
그리고 이제 저희들이 적당한 거 마련해서 해드리고.
이렇게 한 집을 원래 깨끗한 상태로 복구시키려면 평균 이틀 이상의 시간이 걸린다고 하는데요. 정말 많은 시간과 노고를 들여야 하는 일이더라고요. 또 바삐 어딘가로 향하는 달인님.
한 이 주 전에 치, 치워졌던 것입니다.
아, 이 주 전에.
네.
아우, 많이 깨끗해졌겠네요.
네, 한번 보십시오. 네.
오!
선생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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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굉장히 깨끗해 보이네요.
네.
얼마 전 이찬호 달인의 손길이 닿았던 이 집, 사람이 살 수 있는 환경으로는 보기 어려운 정말 도움이 절실한 곳이었는데요. 봉사자들과 함께 쓸고 닦은 후 이렇게 변신했습니다. 또 이렇게 사후 관리를 통해 깨끗한 환경을 잘 유지할 수 있도록 돕고 있는데요.
아니, 전에는 굉장히 어질러졌다고 이렇게 얘기를 들었는데 정말 깨끗해요. 이렇게 깨끗해지고 나니까 마음이 좀 다르실 것 같은데 어떠세요? 깨끗해지니까.
좋죠. <laughs> 그거는 그 깨끗한 환경을 저기 자기가 못하고 있을 때 누군가 와서 이렇게 해주면은 참 고맙고 그래요.
아.
옆집에 누가 사는지도 모를 만큼 각박한 세상이라고는 하지만 이런 이웃들이 있어 그래도 아직은 살만한 거 아닐까요?
공동주택이다 보니까 아파트 문을 닫고 열고 사이가 안과 밖이 천지, 천지입니다. 서로 주변에서 주민들이 관심을 가지시고 그 옆, 옆집이 어떻게 사는가 관심을 가져서 그 닫힌 마음을 열릴 수 있도록 이렇게 주민들께서 협조를 해주시면 더 좋은 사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눔을 실천하며 살기 좋은 마을을 가꾸고 있는 달인들, 여러분도 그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따뜻한 마음, 예, 또 가질 수 있도록 에너지를 좀 전달해 보는 게 어떨까요? 괜찮으시겠죠? 예, 먼저 선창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름다운 마을 가꾸기 함께해요.